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 아인이 유치원이에요.
아, 예.
연락 왔다.
근데 아인이 데리러 안 오세요?
어머 어머.
아, 저 아버지 안 갔어요?
아, 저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시는데.
아우, 예, 알겠습니다. 네, 금방, 네, 가겠습니다. 예. 가자.
할아버지 없었으면 어쩔 뻔.
안녕? 예. 가자.
아, 너무 귀여워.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뽀로로 같아.
야, 어우, 착해라. 가자. 나도 손 씻고, 어우, 손 닦고, 이제 아까 씻었습니다. 자. 아, 어이구.
아인 단우, 아인 단우.
아이고.
밝아 밝아.
갔다 왔어?
제정신이
니는 어디 갔다 왔노?
해맑다 해말고.
저렇게 해말고 수가 있어. 애기다 애기.
니는 어디 갔다 왔노? 연락도 없고, 연락도 없고.
운동하다가 전화 못 받다.
니는 그래, 아빠하고 약속했으면 그 지켜야 되지. 약속도 안 지키면 아빠 전화 받고 부라부라 막 뛰어갔다 왔잖아, 아이가.
미안하다. 운동하다 보니 시간 그래든지 몰랐는데 전화 온 것도 모르고.
앞으로 약속 좀 지키라. 엄마 아버지라도.
그래, 이건 진짜.
뭐야?
근데 아버님 이렇게 화내는 거 처음 봤어요.
아, 그래?
네.
그치.
잘못했지, 인욱이가. 저거 무조건.
본인이 아까 다 한다고 그랬는데.
어.
아, 다는.
엄마 왔다, 아인아.
별일 없었어요?
엄마 왔다.
엄마 일찍 왔네.
오늘 유치원에 아빠가 가니까 좋았어?
아.
아니지, 아니죠. 아니지, 아니죠. 아, 아빠가 아니라 할아버지.
할아버지 데리러 가.
일렀다 일렀어.
큰일 났다.
아빠 운동하니라고. 운동하니라고.
우기가 안 가고? 아빠 혼자?
응.
아이고. 아이고. 아, 할아버지가 데리러 갔었어?
너 신랑이 내일 이래 애미게 되나?
뭐, 내 신랑이지만 할배 아들 아니요.
시아버지한테.
할배도 니하고 더 가깝잖아.
당연히 내하고 가깝죠. 근데 내 남편인데. 이거 먹어봐요.
맛있네.
진짜 가족들이 딱 모여있는 식탁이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요.
맞아.
응. 고기 부드럽고 맛있네. 물론 내가
아, 아빠는 입이 정말 크구나.
이분 딸내미 불만 있노?
아빠 입 안 큰데 봐봐.
아인아, 우리 아빠랑 같이 밥 먹으니까 좋다, 그치? 저녁은 아빠랑 원래 못 먹었었는데. 내리고 싶어요? 응. 많이 드세요, 아빠.
응, 니도 많이 먹어라.
여보, 오늘 아인이랑 단우 데리러 가는 거 깜빡했잖아. 진짜 지금 아빠가 있었으니까 다행이지 사실.
맞아.
아빠 없고 내가 난 일가 있고 그런 상황이면은 애들이 덩그러니 또 어디 남아있을 수도 없고 막 그 부분은 조금 자기가 이제는 앞으로 좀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
맞지.
신경 쓸게.
희한하지. 왜냐면 자기가 안 했던 거니까 어떤 컨디션 조절을 해야 되고 하니까 육아에 대한 어떤 분담을 전혀 안 줬잖아 우리가.
되게 착하다, 민희도.
그래서 아빠가 이렇게 진짜 도와주게 된 거고.
근데 어찌 보면 나도 그거는 있었지. 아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약간 뭐라 해야 되나.
그래. 사실 아빠가 지금
아빠한테 의지를 많이 하니까 내가.
나도 사실 지금은 나도 모르게 자기보다 아빠를 더 많이 같이 집에 있어도 부르게 된다니까.
나 그 생각 딱 해보겠네. 내 눈물이 핑 돈다.
어머, 왜?
무슨 생각?
야가 처음부터 와갖고 아무도 아는 사람 없이 이래 와갖고
그렇다, 맞아.
고생했다, 민희.
이래 했을 때 내 그 마음을 생각했더니
왜
안 먹자.
아이고.
아니 근데 아버님이 저한테도 우리 민희가 대구로 인욱이 하나 믿고 아무도 없는데
그렇지.
그래, 남편 하나 믿고 간 거지 뭐.
와가지고 너무 고생하고 그게 너무 미안하다고 우리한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 진짜?
네, 민희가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든든하다는 말씀을 민희 없을 때 저희한테 말씀하시거든요.
멀리 시집 가는 거 쉽지 않아.
그리고 아빠가 그 딸처럼 정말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아, 참 따뜻하다.
아빠, 내가 아빠 있어가지고 이만큼 진짜 밝고 재밌게 두 애들 둘 낳고 지냈지 뭐. 그치 단우? 그러니까 아빠도 이제 또 우기도 우리랑 많이 있어줄 수 있는 여유가 좀 생겼고 하니까 그동안 아빠 때문에 진짜 육아 사실 편하게 했지. 아빠 때문에, 아빠 덕분에. 감사해요. 이제 몸 좀 신경 쓰면서 그런 의미에서 내가 아빠 하나 김치 쌈 싸드려야지. 아빠 감사해요.
아이고.
우리가 며느리를 생각하는데.
아유.